안녕하세요, Shoeit입니다. 오늘 리뷰할 신발은 에어 조던 십일 <laughs> 레전드 블루라는 색깔로 나온 십일 로우인데요. 제가 예전에도 조던 십일 같은 신발 리트로돼서 resell가를 높이 부르거나 아니면은 리트로 됐을 때 이미 가격이 충분히 어, 기존의 가격보다 좀 센 가격으로 나오잖아요. 이십만 원 넘게 정가가 나온다는 거에 대해서 어, 비평을 많이 했었는데요. 주로 리트로 되면서 문제가 대충 외관만 비슷하거나 midsole foam 재질이 좀 다르거나 인솔이 종이장이거나 등등 핏이 정말 이상하게 더 좁아졌다거나 그런 문제점들이 있었는데, 최근에 한 어, 사십오 번이 붙은 어, 스페이스 잼이랑 그리고 콩코드 나오면서부터 그때부터 어, 조던 레트로가 좀 더 오지에 가깝게 만들어졌다는 노력을 했다는 티가 났고, 그리고 노력을 했다는 정보를 많은 어, 조던 애조가들이랑 리뷰어들이 어, 정보를 공유했었었죠. 근데 신어보니까 구십육 년도에 처음 신었을 때 그 느낌이랑 많이 근접해진 것 같아요. 이천 년대에 처음, 처음 레트로 됐을 때 신었을 때 전 충격을 좀 크게 먹었었거든요. 왜냐하면은 핏도 좀 이상한데 쿠션이 제가 기억하는 그 쿠션이 아니라 진짜 무슨 돌덩어리 같았고 인솔도 뭐 그냥 종이장이었고 그랬는데 어, 지금도 좀 얇긴 해요. 아, 이 오리지널에는 이게 폴리유레탄 피유 인솔이거든요. 상당히 예, 말랑말랑하면서 좀 반발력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? 이브이에이 인솔이나 그냥 OrthoLite insole 같은 거랑은 좀 다르죠, 차원이. 근데 어, 오리지널은 이거보다 더 두꺼웠어요. 더 두꺼워가지고 처음엔 사람들이 신었을 때 와, 세상에서 제일 편한 신발이다라고 사람들이 착각했었는데, 만약에 이 인솔을 뜯어보고 신다면 그냥 뭐 평범한 에어 신발 비슷하네. 근데 그거 말고도 전장 에어솔을 텐에서 오랜만에 썼었고 처음으로 썼었죠, 조던 시리즈 중에서. 그리고 십일에서는 그걸 어느 정도 더 완성시켰고, 이 midsole도 보면은 뭐 모양이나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정말 어, 퍼포먼스에만 신경을 써가지고 여기 뭐 패턴 넣고 그런 거 들어가잖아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밍밍하게 나온 거는 조던 십일이 되게 구십 년도 중반에 처, 처음에 그런 신발이었어요. 이게 나름 충격적인 디자인이었는데, 그게 왜냐하면 이, 이 폼 재질에 신경을 좀 많이 썼었더라고요. 그래서 cushioning이 되게 좋았는데, 어, 레트로가 되면서 좋아진 건 하나 있어요. 어, 계속 발매를 할수록 어, 기술이 발전되니까 어, 에어솔이 잘 터지질 않아요. 어, 오리지널 조던 십일은 제가 구십오 년, 구십육 년도, 구십칠 년도 그 사이에 많이 신었었는데, 그러니까 많이 쓰는 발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뭐 오른발을 저 잘 자주 밟는다 그렇잖아요. 오른발이 현저하게 차이 날 정도로 바람이 나가고 가라앉게 됩니다. 진짜 제가 세 번, 세 번 콩코드랑 그리고 브레드랑 그리고 로우를 신었었는데 다 몇 번 안 가지고 다 여기가 바람이 빠지고 가라앉아요.
내구성이 참 좋지 않았죠. 한 번은 이 plate까지, 이 카본 plate까지 한번 깨졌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quality control은 요즘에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예전에 비해서 확실하게. 이제 레트로 되고 resell가 오르면서 대충 이제 외관만 갖춘 좀 허접한 제품으로 나왔다가 인기가 식으면서, 희한하게 인기가 좀 식으면서 quality가 좀 더 좋아졌어요. 적어도 어, 최근에 몇 가지 버전부터는 많이 좋아졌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insole도 오리지널에, 오리지널에 가까워졌고 이 strobel board도 상당히 두툼해요. Strobel board가 상당히 두툼하고 안에 보시면은 이 검정 부분이 검정 구멍 속으로 이 검정색 전장 에어솔이 살짝 보여요. 검정색인가? 검정색 같아요. 아, 이 색상은 처음 나왔다고 그러는데요. 음, 저는 수집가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뭐 다른 몇 분들 얘기 들어보니까 이 색깔, 이 low cut으로 이 레전드 블루라는 색깔, all white죠. 이런 색깔로 나온 게 처음이라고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행히도 뭐 reseller들이 뭐 hoarding 해가지고 비싸게 팔거나 아니면은 매장에 바로 뭐 매진되거나 그런 건 없이 지금도 뭐 어, 이태원, 강남, 코엑스, 영등포 타임즈 그런 농구화들을 좀 많이 어, 취급하는 샵들 가면은 사이즈별로 거의 다 있습니다. 신기하게도 벌써 몇 주가 지났는데도. 그게 어, 어떻게 보면 좋은 현상이라고 보는데요. 뭐 코비 프로트로가 지금 절정의 인기를 달리고 있잖아요. 그것 때문에 좀 식은 게 아닌가 싶어요. 어떤 분들은 뭐 덩크나 뭐 그런 저가형 신발이잖아요. 덩크나 뭐 조던 원 그런 거는 한 십몇만 원대에 사가지고는 뭐 이삼십만 원대에 팔 수 있으니까 좀 마진이 더 많이 남으니까 그래서 사고, 이 조던 같은 경우는 레트로가 됐을 때 이십일만 원이니까 거기서 또 어, resell가를 올리기가 좀 힘들다는 얘기도 있어요. 많이들 샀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지났고 이게 메인이었잖아요. 어, 어떻게 보면 resell계 밥도둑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녀석이었으니까. 근데 저로서는 되게 반갑습니다. 정가로 살 수 있고 정가도 꽤 높다고 생각되지만 하지만 이 신발의 그 iconic한 면을 생각하면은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보고요. 아, low인데 제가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이게 mesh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. 원래 이게 가죽 재질로 된 것도 있고, 어, 이 레전드 블루 high가 mesh 재질이 아니었는지는 기억 못 하겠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게 high는 mesh였던 것 같은데 그건 좀 아쉽네요. 이게 뭔가 좀 더 매력 포인트 중에 이 patent leather, 이 에나멜 가죽이랑 이 mesh 재질 같은 upper가 두 개 되게 좋은 조화를 이룬다고 했는데 그거 하나는 좀 아쉽네요. 그래도 예, 나쁘지 않습니다. 그 또 한 가지, 또 한 가지 이십삼이 되게 포인트잖아요. Low cut, high, mid cut인데 근데 신기하게 mid cut이 이게 좀 더 빨리 닳아요. 왜냐면은 보세요. 이게 프린트 된 거거든요. 어떻게 페인트가 붙어 있는 그런 느낌인데 이걸 우리가 신을 때 꺾어 신지 않는 이상 여기랑 달 일이 없고 여기 이렇게 뭐 늘려서 신지 않아요. 우리가 이렇게 막 이걸 이렇게 당겨서 신지 않잖아요. 그냥 슬라이딩 해놔죠. 그럼 여기에는 무리가 가는 게 거의 없거든요. Mid cut 같은 경우에는 음, 이건 뭐 조던 퓨처라고 저가형으로 약간 보급형으로 나온 건데, 이런 부분 있잖아요. 여기 계속 이게 늘어나게 돼요. 그럼 여기서 그 페인트가 다 찢어지게 되고, 그러면서 페인트 내구성은 <laughs> 이십삼을 아끼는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고, 아, 이, 이, 이 미니 <laughs> Jumpman 로고도 꽤 깜찍합니다. 원래 mid-cut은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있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이 우동끈, 이 두툼한 끈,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 이것 때문에 좀 신기 좀 창피했었고 좀 안 좋을 것 같았고 끈이 잘 풀리긴 했었는데 이게 참 큰 매력 포인트가 됐어요. 어쩌다 보니까. Outsole은 이게 정말 뭐, 예, 무난한 청어가시 패턴인데 조던이 텐까지 좀 무슨 스토리텔링 outsole을 했는데 아주 거지 같았어요. 접지가 다. 아, 육, 칠, 팔, 구, 십, 아, 오에서 청어가시 패턴이 갑자기 끝나고 그때부터 좀 접지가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요. 클린 코트용. 그래서 이렇게 청어가시 넣어서 좋, 좋긴 했는데 어, 진짜 옅어가지고 예, 어, 이게 좋아졌네요. 근데 아, 오지보다 이건 이 부분은 좀 더 나아졌네요. 옛날에는 이거 몇 게임 신으면 이게 다 이렇게 색깔이 벗겨지면서 지워졌었거든요. 네, 조금은 조금 더 깊어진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. 오지에 비해서. 예, 예. 어, 이번 레전드 블루는 핏이 오지스럽게 되게 넉넉하게 나왔어요. 그러니까 정 사이즈 가셔도 무난할 것 같고요. 극칼발이신 분이거나 정말 발등 낮고 발 좁은 분이는 반 다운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 에나멜 부분은 아시다시피 많이 구부리면 여기 이제 주름이 생기면서 주름이 오래 생기다 보면은 여기가 이제 금이 가고 까집니다. 금이 가고 까지면 이 비닐층이 벗겨지면서 이 안에서 하얀 페인트나 검은 페인트 가루 같은 게 나오게 됩니다. 그, 어, 그, 뭐랄까요. 그렇게 자연스럽게 노화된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요. 뭐 힐 컵은 잘 잡, 자리 잡고 있고요. 패딩은 정말 미니멀하지만 좋고요. 음, 저는 이게 되게 신기했어요. 이게 무슨 암호일까라고 생각했거든요. 무슨 그리스 글자인가 뭐 번호가 있는데 정말 답은 간단했어요. 옆으로 들면은 그냥 Jumpman 조던이라고 써있는 거였어요. Jumpman, Jumpman 조던. 그걸 모르고서는 제가 한, 한 오 년인가 지나가지고 뒤늦게 알았다는 바보 같은, 예, 기억이 있네요. 예전에 뭐 이런 조던, 조던 퓨처 같은 버전, 뭐 이름을 살짝 다르게 해가지고는 midsole이랑 outsole은 오리지널이랑 바-, 비슷하게, 어, 많이 나왔거든요, 나이키에서. 그런데 이거는, 이거는 약간 퍼포먼스로는 십일이랑 똑같아서 십일 레트로랑은 되게 비슷했을 거예요. 성의 없는 레트로랑은 똑같은데 오지보다는 이 midsole 어, 밀도, 예, 밀도, 이 단단한 반발력 그런 거나, 그리고 카본 플레이트 같은 거에, 예, 알록달록한 카본 플레이트가 아니죠. 예, 약간 플라스틱 같은 티피유 시트 같은 shank 같은 거고, 이거는 딱 봐도 자수가 된 듯한 카본 플레이트라서 조금 좋습니다. 음, 예. 이건 또 힐이, 힐 컵이 없어요. 그래서 좀 위험할 수 있죠. 이 다음에도 계속, 어, 십이, 십삼, 십이까지, 십이 맞나? 십삼도 약간 이런 비슷한 컨셉으로 나왔었는데, 어, 아시다시피 뭐 그렇게 다 cushioning이 좋진 않았습니다. 나쁘진 않았지만. 예, 어, 이십일만 구천 원 정가에 살만한가? 음, 우선은 지금 당장은 사람들이 허겁지겁 챙기지 않더라도 지금 추세는, 대세는 코비, 어, 그리고 뭐 다른, 어, 마진이 더 나, 크게 남길 수 있는 뭔가 이윤을 더 쉽게 챙길 수 있는 정발가가 좀 낮은 신발이 잠깐 인기가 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하나 소장할 만한 신발인 것 같고요. 농구 광팬으로서 마사장님 이 신었던 원조색 중 하나니까 신어볼만 하고요. 이 색깔이 처음 나왔으니까, 어, 어떻게 보면 좀 기념비적인 거기도 하죠. 무게는 이백칠십 사이즈가 꽤 무거워요. 이게 한 사백? 사백 그램이 넘을 텐데. 예, 사, 사백이십육, 예, 사백육십육 그램이고 그 시원한 신발은 아닙니다. 비 올 때 괜찮을 수 있지만 금 가기 시작하면 좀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. 아, 예, 오지에 가까워지면서 박스는 뭐 예전에 그 화려한 플-, 플라스틱 겹 여러 개 있고 그런 박스가 아니어서 서운할 수도 있고, shoe tree도 플라스틱이 아니라 종이어서 서운할 수도 있는데, 아, 그런 걸 신-, 생각하지 않고 이 신발을 시-, 그냥 신고 다니고 싶은 분이라면은 살만하고요. 뭐 고이고이 모셔두고 싶은 분들이라면 뭐 그 박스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고요. 왜냐하면은 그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투자한 돈 돌려받는 알오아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. 예. 아, 꽤 뭐랄까요. 좀 조금 뭐 상큼하게 놀랐습니다. 오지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가지고, 어, 가끔 우리가 무관심을, 무관심해져야지 나이키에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.